여러분, 요즘 뉴스에서 관세라는 단어 너무 많이 보이죠? 근데 이게 단순히 세금 올린다는 얘기가 아니에요. 지금 관세는요, 물건값 조절이 아니라 사람과 나라를 움직이는 리모컨이 됐습니다. 대만은 미국의 공장을 더 짓는 조건으로 반도체 관세를 깎았고, 그린란드는 미국 편 안 들면 관세 맞을 수 있다는 말까지 나왔습니다. 이제 관세는 무역이 아니라 편 들어라가 되어버렸어요. 그래서 오늘 질문은 이거 하나입니다. 왜 관세가 이렇게까지 변했을까요? 왜 미국은 반도체와 그린란드를 똑같은 방식으로 다루기 시작했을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미국은 관세를 징벌이 아니라 계약서로 바꿨습니다. 공장을 지으면 면제권이 생기고 협조하면 혜택이 붙고 협조하지 않으면 시장에서 밀려나게 만듭니다. 그리고 이 구조는 단순히 대만 얘기가 아닙니다. 한국도 이제 대만 기준이 자동 적용이 아니라 국가별로 따로 계산서를 받게 됩니다. 즉, 한국은 재협상이 아니라 자리값을 다시 매기는 국면으로 들어갑니다. 잠깐 여기서 짚고 넘어가죠. 이건 단순한 뉴스가 아닙니다. 구조입니다. 오늘은 세 가지 사건을 한 줄로 꿰겠습니다. 첫째, 반도체 관세는 왜 공장 면제권이 됐는가? 둘째, 그린란드 관세는 왜 충성도 테스트가 됐는가? 셋째, 푸틴은 왜 이 타이밍에 힘의 논리를 말했는가? 이 세 개가 합쳐지면 한국의 위치가 보입니다. 자, 첫 번째 이야기부터 갑니다. 대만 뉴스가 지금 왜 전 세계 반도체 산업을 흔드는지. 대만은 미국과 합의를 합니다. 관세를 낮추고 투자 확대를 약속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핵심은 숫자가 아니라 조건의 형태입니다. 미국이 만든 구조는 단순합니다. 공장을 미국에 짓는다 관세 혜택이 커진다. 공장을 안 짓는다 관세가 커질 수 있다. 그리고 이 말을 상징적으로 보여준 사람이 미국 상무장관 러트닉입니다. 그는 씨엔비씨 인터뷰에서 목표를 이렇게 잡았다고 알려졌죠. 대만 반도체 공급망과 생산의 사십 퍼센트를 미국으로 가져오는 게 목표. 그리고 더 노골적인 문장까지 따라붙습니다. 미국에 안 지으면 관세가 백 퍼센트가 될 가능성도 언급됐습니다. 여러분, 이게 단순한 압박 같죠? 근데 여기서 핵심은 협박이 아닙니다. 이건 시장을 법으로 움직이는 게 아니라 공포와 혜택을 섞어서 설계하는 방식입니다. 대만은 왜 이 딜을 받았을까요? 단순히 미국 눈치 보기가 아닙니다. 대만은 스스로를 이렇게 정의합니다. 미국의 전략적 에이아이 파트너가 되겠다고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 대만이 이제 반도체를 수출품으로만 팔지 않겠다는 겁니다. 대만은 반도체를 동맹의 신분증으로 바꾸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부터 긴장이 시작됩니다. 대만이 미국의 공장을 늘릴수록 대만 내부에서는 산업 공동화 공포가 커지죠. 이 딜은 딱 이런 형태입니다. 대만은 관세를 줄이고 미국은 공급망을 잡습니다. 누가 이긴 걸까요? 단기적으로는 대만이 숨통을 트고 장기적으로는 미국이 규칙을 잡습니다. 그리고 문제는요. 이 대만 모델이 끝이 아니라 시작이라는 겁니다. 여기서 많은 사람들이 놓치는 포인트가 있습니다. 미국이 정말 원하는 건 공장 숫자가 아니에요. 미국이 원하는 건 통제권입니다. 공장을 미국에 묶어놓으면 위기 때 우선권이 생기죠. 군사적 충돌이 나거나 공급이 흔들릴 때 미국 땅에서 생산되는 칩은 미국 것이 됩니다.
이제 반도체는 시장재가 아니라 전략자산이고 안보자산이고 관세는 그 자산을 배분하는 도구가 됩니다. 여러분, 소름 돋을 준비하세요. 이제부터 이 방식이 반도체만이 아니라 그린란드로까지 번집니다. 여러분, 여기서 진짜 중요한 전환점이 하나 있습니다. 대만 반도체 딜이 경제 협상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미국이 관세를 동맹관리 도구로 쓰기 시작한 첫 장면이에요. 그런데 그 방식이 반도체에서 끝나지 않습니다. 이번엔 그린란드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그린란드 문제에 협조하지 않는 나라에 관세를 부과할 수도 있다. 이 말을 공개적으로 꺼냈습니다. 여러분, 이 문장을 그냥 지나치면 안 됩니다. 그린란드는 물건이 아니잖아요. 그린란드는 땅입니다. 영토입니다. 그런데 그 영토 문제를 두고 관세를 걸겠다는 말은 국제정치에서 딱 한 가지 의미밖에 없습니다. 이제 미국이 외교를 협상으로 하는 게 아니라 경제 처벌로 강제할 수 있다고 선언했다는 뜻입니다. 이건 예전 방식이 아니에요. 예전에는 최소한 겉모습이라도 이렇게 했죠. 대화한다, 공동성명 낸다, 외교적으로 조정한다. 근데 지금은 이렇게 갑니다. 협조해라, 안 하면 때린다, 방법은 관세다. 이게 왜 무서운지 아십니까? 관세는 군사보다 훨씬 쓰기 쉽기 때문입니다. 군사행동은 비용이 크고 명분이 필요해요. 하지만 관세는 대통령 한마디로 바로 들어갑니다. 즉, 관세는 전쟁 전 단계가 아니라 전쟁 대신 쓰는 도구가 됩니다. 잠깐 여기서 짚고 넘어가자. 그린란드 뉴스가 왜 이토록 날카로운가? 그린란드 문제는 미국과 덴마크만의 갈등 같죠? 하지만 사실은 나토 전체에 던지는 질문입니다. 동맹이 내 말 안 들으면 돈으로 벌하겠다. 이건 동맹이 아니라 상하관계가 됩니다. 그런데 더 섬뜩한 장면이 하나 있었어요. 미국의 여야 의원들이 덴마크에 직접 찾아가 대다수 미국 국민은 트럼프의 발언에 우려한다. 이렇게 말합니다. 이게 뭐냐면요. 미국 내부에서도 갈리는 겁니다. 트럼프의 방식이 미국을 더 강하게 만드는지 아니면 미국을 더 고립시키는지. 그런데 트럼프는 멈추지 않습니다. 안보를 위해 그린란드는 무조건 필요하다. 그리고 협조하지 않으면 관세. 여러분, 여기서 세계는 깨닫습니다. 미국은 이제 규칙보다 필요를 먼저 말한다. 필요하면 압박한다. 압박은 관세다. 이 방식이 반도체에서도 똑같이 적용되죠. 공장 지으면 면제, 안 지으면 관세, 국가별로 따로 계약. 그리고 그린란드도 똑같습니다. 협조하면 무사, 안 하면 관세. 이 두 가지가 합쳐지면 오늘의 세계는 한 문장으로 정리됩니다. 미국은 이제 관세를 시장 관리가 아니라 질서 집행으로 쓴다. 여기서 분위기가 확 바뀝니다. 이제는 누구도 예외가 될 수 없습니다. 그래서 한국이 갑자기 불편해지는 거예요. 자, 이제 세 번째 층으로 들어갑니다. 한국 이야기입니다. 대만이 공장 지으면 면제받는다. 그럼 한국도 대만 기준을 그대로 받으면 되겠지? 많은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했죠. 근데 미국은 딱 잘랐습니다. 국가별로 별도 합의다. 대만 기준이 한국에 그대로 적용되는 게 아니다. 이 말은 한국에게 한국만의 시험지가 따로 나온다는 뜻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한국이 정말 어려워집니다. 왜냐면 대만은 설명이 단순해요. 대만은 파운드리 중심이죠. 그런데 한국은 복잡합니다. 삼성은 파운드리도 하고 메모리도 하고 하이닉스는 메모리 중심이고 또 미국에서 하는 투자의 종류도 다르죠. 여기서 핵심은 이거예요. 미국의 관세 면제 구조는 공장이라는 단어를 쓰지만 실제로는 생산 능력의 정의를 누가 쥐느냐의 문제입니다. 같은 공장이라도 웨이퍼를 찍는 공장은 생산 능력으로 인정되기 쉬워요. 근데 패키징은 애매해질 수 있습니다. 왜냐면 패키징은 분명 에이아이 시대의 핵심인데 미국이 계산서를 만들 때는 생산 능력이란 단어를 파운드리 기준으로 정의해버릴 수 있거든요. 즉 삼성의 텍사스 공장은 면제 트랙으로 들어가기 쉬운데 하이닉스의 첨단 패키징은 조건 트랙이 될 수 있어요. 이게 단순히 기업 문제 같죠? 근데 국가 문제입니다. 왜냐면 미국은 이제 한국에게 이렇게 묻게 됩니다. 너희는 미국 공급망에서 어떤 역할을 맡을 거냐? 이 질문은 단순히 투자 규모의 문제가 아닙니다. 공급 우선권, 중국 관련 제약, 기술 이전 속도, 미국 내 양산 비중. 이런 조건들이 패키지로 붙을 수 있어요. 여러분, 여기서 진짜 반전이 하나 있습니다. 한국은 대만보다 불리하지 않다는 말을 받아냈지만 이 말은 자동 혜택이 아닙니다. 이건 자동으로 같아지는 게 아니라 협상으로 같게 만들어야 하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한국은 지금부터 대만 딜을 복사하는 게 아니라 한국 딜을 새로 설계해야 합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 여기서 한국의 위치가 바뀝니다. 예전에는 한국이 공급망에서 중요한 나라였다면 이제는 한국이 공급망에서 얼마나 미국의 편인가, 얼마나 미국의 요구를 받아낼 수 있나, 얼마나 빠르게 움직일 수 있나 이걸 평가받는 나라가 됩니다. 여러분, 이건 그냥 뉴스가 아니에요. 구조입니다. 반도체는 물건이 아니라 동맹의 시험지가 됐습니다. 그리고 이 시험지는 이제 한국도 피해갈 수 없습니다. 자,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니죠. 다음 파트에서 마지막 퍼즐을 끼웁니다. 푸틴이 왜 이 타이밍에 힘의 논리를 말했는가? 그리고 그 말이 왜 한국에게 더 불편한 신호가 되는가? 푸틴 발언입니다. 푸틴은 한국과의 관계 회복을 기대한다고 했습니다. 긍정적인 자산이 소진돼 안타깝다, 관계가 회복되길 기대한다. 그런데 그 말보다 더 중요한 문장이 있어요. 푸틴이 국제 정세를 두고 이렇게 말합니다. 외교와 합의와 타협이 사라지고 일방적이고 위험한 행동이 늘어나고 대화 대신 힘의 논리로 의지를 강요하는 독백이 존재한다. 여러분, 이게 누구를 겨냥한 말로 들리십니까? 그린란드에 협조 안 하면 관세, 반도체 공장 안 지으면 관세, 국가별로 계약 따로 쓰겠다. 이 흐름을 보면 이 발언은 단순히 원론적 비판이 아니에요. 푸틴은 지금 세계가 법과 규칙이 아니라 힘과 거래로 움직이는 쪽으로 변하고 있다는 걸 이용하는 겁니다. 여기서 푸틴의 계산은 이렇게 흘러갑니다. 서방이 국제법을 말하며 러시아를 고립시키려 했다. 하지만 지금 서방도 힘으로 밀어붙이는 장면이 늘고 있다. 그럼 러시아만 악으로 고정할 수 없다. 이제 협상은 다시 필요해진다. 즉, 푸틴이 말하는 힘의 논리는 도덕 선언이 아니라 외교 공간을 다시 여는 문장입니다. 그리고 바로 그 문장과 함께 한국을 부르는 겁니다. 관계 복원 기대.
여러분, 이건 훈훈한 화해 제안이 아닙니다. 이건 한국에게 입구를 하나 열어두는 겁니다. 왜요? 한국은 지금 미국과 묶여있고, 러시아는 북한과 묶여있고, 유럽은 트럼프식 관세 압박을 불편해하고, 중국은 공급망 문제로 숨이 막히고, 이 혼란 속에서 한국은 다시 전략적 교차점으로 서게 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한국이 원하든 원하지 않든 한국의 자리값이 다시 계산된다는 겁니다. 잠깐 여기서 짚고 넘어가자. 푸틴이 한국을 부르는 이유는 한국이 갑자기 러시아 편이라서가 아닙니다. 한국이 딱 중간이라서입니다. 기술이 있고 돈이 있고 공급망이 있고 미국과 연결돼 있고 중국과도 끊기진 않았고 러시아와도 과거 자산이 있었고, 이 조건을 한 나라가 동시에 갖고 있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푸틴은 한국에게 직접 돌아와라라고 못합니다. 그럼 한국도 움직일 수 없어요. 대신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는 준비돼 있다. 선택은 한국 정부에 달렸다. 즉 부담을 한국에게 넘기면서 명분을 한국에게 쥐어주는 겁니다. 이게 외교의 말맛이에요. 협박처럼 들리면 실패고 유혹처럼 들리면 성공입니다. 그리고 지금 푸틴은 유혹의 언어를 꺼낸 겁니다. 한국은 앞으로 어떤 상황을 맞게 될까요? 지금 미국은 반도체로 이렇게 묻고 있습니다. 미국에 얼마만큼 지을 거냐, 미국 안에서 어느 정도 생산할 거냐. 면제권을 받고 싶으면 너의 생산 비중을 내놔라. 그리고 그린란드처럼 정치적 사안에도 관세를 들이밀기 시작했습니다. 즉 미국은 관세로 정치와 산업을 한꺼번에 밀고 있습니다. 그런데 동시에 러시아는 관계 복원이라는 말을 꺼내며 한국에게 또 다른 압박을 줍니다. 우리가 준비돼 있다. 선택은 너희에게 달렸다. 여러분, 이 구조는 한국에게 딱 하나를 강요합니다. 중립은 없다. 선택해야 한다. 근데 문제는요. 한국은 선택을 싫어하는 나라가 아니라 선택을 너무 많이 강요받는 나라라는 겁니다. 반도체는 미국이 쥐고 흔들고, 에너지는 여전히 국제시장이 흔들고, 안보는 북러 밀착이 흔들고, 무역은 관세가 흔들고. 이런 구조에서 한국이 안정적으로 가려면 가장 중요한 건 뭔지 아십니까? 기술도 아니고 외교 멘트도 아닙니다. 한국이 스스로 자기 포지션을 정의하는 겁니다. 내가 미국 공급망에서 어떤 역할인지, 내가 중국과 어떤 관계를 유지할지, 내가 러시아와 어떤 선을 그을지. 이걸 남이 정의하면 한국은 매번 흔들립니다. 한국은 지금 박수와 청구서가 같이 오는 구간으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그 청구서를 제일 먼저 들고 오는 쪽이 바로 관세입니다. 반도체 관세는 세금이 아니라 계약서입니다. 그린란드 관세는 세금이 아니라 충성도 테스트입니다. 푸틴의 힘의 논리 발언은 비판이 아니라 새 판을 여는 선언입니다. 이걸 하나로 연결하면 오늘의 결론은 이겁니다. 세계는 규칙을 말하지만 실제로는 레버로 움직인다. 그리고 그 레버의 이름이 관세다. 여기까지 정리해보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본 사건은 네 가지였습니다. 대만은 미국의 공장을 짓는 조건으로 반도체 품목 관세를 사실상 면제받는 구조를 얻어냈습니다. 미국은 반도체 관세를 국가별로 따로 협상하겠다고 못 박았습니다. 즉, 대만 기준이 한국에 자동으로 적용되지 않습니다. 트럼프는 그린란드 문제에 협조하지 않는 나라에는 관세를 부과할 수도 있다고 말했습니다. 푸틴은 국제 정세가 외교와 합의가 아니라 힘의 논리로 강요되는 방향으로 간다고 우려했습니다. 그럼 이걸 한 줄로 묶으면 뭐냐?
관세가 세금이 아니라 세계 질서를 움직이는 계약서가 됐다. 여기서 한국이 서 있는 자리가 보입니다. 한국은 지금 반도체라는 카드로 미국의 계산서에 올라갔고, 그린란드 같은 지정학 충돌 속에서 동맹의 충성도 테스트가 강화되는 시대에 들어왔고, 푸틴의 말처럼 힘의 논리가 커질수록 중간에 서 있는 나라들이 더 자주 불려 나오는 구조를 맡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결론은 간단합니다. 한국은 이제 잘하면 된다의 시대가 아니라 어떤 역할로 남을 것인가를 선택해야 하는 시대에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이 선택은 뉴스 한 줄로 끝나는 게 아니라 산업, 외교, 안보, 시장 접근 조건 전체로 연결됩니다. 여러분, 이건 단순한 뉴스가 아닙니다. 구조입니다. 이 구조를 먼저 읽는 나라가 다음 십 년의 반도체와 동맹의 자리값을 가져갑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K 아우라와 함께라면 세계는 단순히 뉴스가 아니라 구조로 보입니다. 여러분의 의견은 어떠신가요? 자유롭게 댓글로 남겨주세요.